Hello, Carrie.
다나쌤의 율동 파닉스. <laughs> 친구들, Hi!
Hi.
오늘은 꼬마 캐리 언제 왔어? <laughs> When did you come?
방금 왔죠?
<laughs> 오늘은 꼬마 캐리와 친구들과 함께 알파벳 S에 대해서 배워볼 거예요.
S. <laughs>
오늘 배우는 알파벳은 다나쌤이 가장 좋아하는 알파벳이에요.
왜요?
왜냐하면 다나쌤이랑 비슷하니깐요.
어?
S, S-line.
<laughs> 아, S라인.
<laughs> 네, S-line. <laughs> 친구들, 오늘 배울 알파벳의 이름은 S, S.
S라인. <laughs> S. S.
Very good. 그러면 알파벳 S는 대문자와 소문자가 똑같은데요. 친구들, 한번 다나쌤이랑 배워볼까요?
좋아요.
Hands up.
Hands up.
Ready, go. One. 소문자는 one. 이렇게 대문자 S와 소문자 S를 써봤는데요. 그럼 알파벳 S의 소리는 어떤 소리일까요? What does S sound like?
S의 소리를 찾았어요.
<laughs>
S, S 어떤 소리가 날까?
알파벳 S의 소리는 다나쌤을 잘 봐주세요. 윗 이빨과 아랫 이빨을 닫은 상태에서 Yes! 네, 바로 이런 소리인데요. 친구들, 스라는 소리가 아니라
이거 뭔가 뱀이 지나가는 것 같아.
그쵸? 뱀이 지나가는 듯한 소리로 이게 바로 알파벳 S의 소리예요. <laughs> 꼬마 캐리, 꼬마 캐리는 벌써 율동이 너무 하고 싶은 것 같은데?
<laughs> 어떻게 알았죠?
친구들, 그럼 빨리 알파벳 S의 소리를 들으면서 율동을 한번 하러 갈까요?
<laughs> 좋아요.
Ready, music, cue!
Music.
Dookie doo, dookie doo. Let's sing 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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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nake, S, S, snake, S, snail, S, S, snail, S, skirt, S, S, skirt, S, ski, S, S, ski, S, scissors, S, S, scissors, S, snowman, S, S, snowman, S, spoon, S, S, spoon, S, star, S, S, star. Dookie doo, dookie doo, dookie doo. Let's learn phonics, yeah!
Hey. <laughs> 친구들, 같이 율동 잘 따라해 봤어요? 그럼 다나쌤과 꼬마 캐리가 퀴즈를 한번 내볼 텐데요. Number 1!
어?
꼬마 캐리, 집중해.
네?
봐봐.
What is this?
이거는 너무 쉬워요.
뭐야?
이건 제가 방금도 했거든요. <laughs>
뭐예요? What is this? Snake.
Snake!
Very good. 그럼 number 2. 두 번째는요. 엄청 slow, 느린 동물이에요. 비가 오는 날에 가끔 집 앞에 나오기도 한답니다. 아, 힌트! 다나쌤은 상추에서 발견한 적도 있어요. What is this? Yes.
애벌레?
미끈, 미끈, 슬라임 같이 미끄러운 느린 동물.
미끌미끌? 미끌미끌. 느려.
Yes.
비가 오면 나오고.
힌트. 우리 친구들이 좋아하는 팽이와 이름이 비슷해요.
알겠다, 알겠다, 알겠다.
What is this? Very good.
Snake! <laughs>
달팽이죠?
Snail!
Snail. <laughs> 그럼 number 3. 세 번째 문제예요. 다나쌤은 pants, 바지보다 이게 더 좋아요. What is this?
아, 이거는 꼬마 엘리도 입고 있는 건데.
뭐예요? Skirt.
스커트!
Very good.
<laughs>
Skirt. 그러면 이번엔 꼬마 캐리 turn.
이제 제 차례예요.
Yes.
좋았어.
아하! Winter sports. 겨울에 하는 운동인 것 같아요. 스키.
딩동댕!
스키. <laughs> Yes.
이제 두 번째예요, 두 번째. 자, 응, 자, 응, 자. 오케이요.
친구들, 뭘까요? What is this?
이거는 숫자 8처럼 생겼어요.
아. 아하! Snowman?
딩동댕!
Snowman.
Snowman! 자, 이제 마지막 문제.
<laughs> 눈사람. Yes.
마지막 문제예요. <gasps> 오, look at the sky! 오, very very twinkle twinkle!
아하! Twinkle? I got it.
오, 딩동댕!
Star. Star.
스타!
<laughs> 이렇게 알파벳 S로 시작하는 단어들을 몸으로 배워봤는데요. 친구들 몇 개나 맞췄나요? <laughs> Why? 꼬마 캐리 왜?
친구들이 다 맞췄대요.
맞아요. 우리 친구들 점점 영어를 헬로캐리 덕분에 더 잘하고 있는 듯한 기분이 여기까지 느껴지는걸요? <laughs> 그럼 오늘 배운 알파벳은 다시 한번 복습해 볼게요.
맞아요. <laughs> 네.
오늘 배운 알파벳의 이름은 뭐다?
S.
S.
<laughs>
<laughs> 대문자와 소문자는 어떻게 쓴다? One, one.
One, one.
알파벳 S의 소리는 어떤 소리가 난다?
Very good. 그럼 친구들, 다나쌤과 꼬마 캐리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알파벳을 가지고 친구들을 찾아올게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바이바이.
Dookie doo, dookie doo. Let's sing T H.
아직도 영어학원 보내시나요? 이젠 헬로캐리에서 아이와 함께 영어 공부하세요. 지금부터 헬로캐리 영상과 워크북만 있으면 우리 아이 I can speak English. 엄마도 아빠도 we can speak English too. 다나쌤의 손 동작의 발음을 따라하다 보면 B, E, B, Ch, R, Ch, church, K, R, car. 처음 보는 영어 단어도 다 읽을 수 있어요. 지금 워크북과 함께 하세요. 워크북은 캐리앤샵에 있어요.